치라도 걸어.
The cost of preparedness, measured now in gold, later in blood.
성령의 자,
준비는 된 것 같네.
자, 숲으로.
행운을 빌어.
싸움 중
잠깐만, 얘가 왜 여기 있어?
How quickly the tide turns.
루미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음...
넌 못 지나간다.
잠깐만, 왜 가는 데마다 시셀라니? 그건 좀 아니지. 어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네, 오늘 이 친구, 아! 괜찮아.
Impressive.
한번 해보고 싶어서 하고 있어요. 괜찮아. 배터리 하나 정도는. 아직, 아직 배터리 하나 정도는 괜찮은데야. 어, 나, 내가 제이피도 아니고. 이 아저씨 안 그래도 도박하기 힘든데. 됐다. 제물로 바치고.
You cannot learn a thing you think you know.
별거 없었던 것 같아요. 가위 찾아가지고 힘들어요, 캐릭터가.
능력입니다.
와, 잠깐만. 와. <laughs> 이거, 이거 못해도 triple kill인데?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으면은 triple kill일 거거든요. 그죠? <laughs> 여기까지 일단 뽑았고. 미스릴로 일단 머리 만들어야겠네요. 일단 없는 템 좀 뽑읍시다. 없는, 없는, 어?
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.
가시진의 강철방패는 축성의 제물로.
그분의 능력 공백 맞고도 버틸 수 있는
뭐야? 나 순간 세대 맞은 것 같은데? 됐다, 쿨 돌았다. 변화가 없대.
Obliterated.
이야. 한 번만 터지면 돼. <laughs> 한 번만 터지면 돼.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대사 같은데.
당신의 권능은 영원하나이다.
Glittering gold, trinkets and baubles.
어, 설마!
레이더.
Paid for in blood.
스플렌더!
그분의 능력입니다.
클리닝 서비스. 아, 내 buff 날아갔어.
And now the true test. Hold fast or expire.
아, 따가워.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구만. <laughs> 채템도 다 떨어지고 말이야.
To fall for such a little thing.
빡!
A bite of bread.
아니, 물건만 좀 가져가지 말고 베풀어봐요, 이 욕심 많은 양반아. 대체 지금 몇 개를 가져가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내려주는 거야. 아, 여러분, 이래서 신은 믿을 게 안 돼요. 아시겠죠? 이 양반 가져가기만 하고 주는 게 없어. 이 양반은 이 양반은 대체 이걸 어디로 보내고 있는 건데?
종교인이 가챠 중독자라니.
아니 아저씨, 성공 좀 해봐요. 왜 이렇게 운이 없어요? 라고 하기에는 내가 조종하고 있으니까 나보고 뭐라고 해야겠지?
요한 공교 입적각.
<gasps> 누군지 모르는 착한 사람한테 이런 도움을 받았습니다, 여러분.
As the fiend falls, a faint hope blossoms.
<laughs> 여러분, 그 신보다는 이웃을 사랑하세요. <laughs> 신보다 이웃을 사랑해야 돼, 우리는. 누군가 레벨 십오.
강화 실패 후 반파 전형적이네요. 종교를 배신한 벌이군요.
아니, 내 소원도 안 들어. 내 이렇게 물건 가져가 놓고 내 소원도 안 들어주면서. 어?
A man in a robe, claiming communion with the divine.
당신의 권능은 영원하나이다.
Madness.
가디언 슈트다 이것들아. 그렇게 종교를 믿었어야지.
아니,
<laughs> 아, 얘 여기 올 것 같은데. 왔네. 아, 얘 찌르기 찌르기 하려고 했는데 저거 들고 왔구나. 내 설교를 받아라 리슨. 아, 이거 안 쓸라고 했는데. 아, 스트레스.
Reeling, gasping, taken over the edge into madness.
<laughs> 아, 잠깐만, 엄청난 양의 스트레스가 한 번에 밀려오기 시작하는데? 아니, 신이시. <laughs> 와, 신이시여. 아니야, 이거 말하, 욕하면 안 되는데. 아니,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. 게임 멋지다. 정말 멋져. 와.
그대로
와. 와, 뒷목 잡겠다. 잠깐만. 와. 아, 잠깐만. 어?
더블 킬.
아, 일단 다리 꺾인 거. 아, 다리가 꺾였어. 어떡하지? 문스톤 쓸까? 슈뢰딩거 쓸까? 신이 죽지 않았다면 나한테 선물을 줄 건데. 고민 생각하자. <laughs> 슈뢰딩거 어떻게 하지? <laughs> 아, 내, 내 운빨을 믿지 못하겠어. 아니야, 한번 해봐.
아즈아하하.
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.
퍽! <laughs> 아, 신은 죽었어. 신은 존재하지 않아. <laughs> 팔십 퍼센트가 실패하냐 이 친구야. <laughs> 애매해요.
돈이었네.
야, 이게 왜 성공을 안 하냐?
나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이게 왜 성공을 안 해?
첫째 딸과 이혼한 요 점 캐릭이다.
아니, 팔십 퍼센트야, 팔십 퍼센트.
키키키키키키.
야, 팔십 퍼센트가 성공을 안 하면 나를 게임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슈퍼 가서 이인약 키키키키.
어,
Continue the onslaught.
완전
Destroy them all.
키키키키키 도박 실패.
설교를 꽂아야 돼.
믿음이 부족해서 실패하였.
A victory.
역시 믿을 건 내 주먹뿐이야.
Perhaps a turning point.
<laughs> 믿을 건 내 주먹뿐이야.
돈 없는 사람이 이 캐릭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주는.
<laughs> 와, 팔십 퍼센트가 왜 두 번이나 실패를 해. 아, 오늘 이 친구.
Send this one to journey elsewhere, for we have need of sterner stock.